키워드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, 키워드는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이 검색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대전 맛집 이런 키워드들은 상당히 이게 힘든 키워드입니다. 공략하기가. 그러면 대전 맛집이라는 키워드보다는 그 대전 맛집이 들어가지만 이제 뭔가 다른 거하고 이렇게 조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뭐 갔더니 이제 뭐 짬뽕을 잘하더라. 그러면 대전 맛집 이 사이에 이제 짬뽕을 집어넣는 거예요. 그래서 대전 짬뽕 맛집. 그리고 이제 그 동네가 뭐 예를 들면 대흥동이었다. 그러면 대전 대흥동 맛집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 교집합이 형성이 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뭐랄까 그 하나의 경우에 이제 안 걸리더라도 이렇게 교집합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런 거를 쓰는 사람이 이제 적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걸로 검색을 했을 때 상단에 노출될 기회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올라가겠죠. 그리고 그런 그 뭐랄까요, 조합한 것들을 자꾸 이렇게 만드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. 뭐 내가 이제 뭐 중앙시장에 갔다 그러면 뭐 이렇게 딸랑 뭐 이렇게 이제 중앙시장 이제 이런 거만 이렇게 넣지 마시고요. 중앙시장에서 뭐 이렇게 많이 파는 무슨 뭐 예를 들어서 칼국수가 유명하다. 그럼 중앙시장 칼국수라든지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조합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의외로 또 쉽게 이게 그 노출도 되고요. 그리고 또 방문자도 또 늘어납니다.